자, 로그 A의 B, X의 그림이 다음과 같다. 지금 증가 그림이지? A는 1보다 크겠네. 맞지? A는 1보다 커. 그리고 1 넣으면 로그 A의 B제 음수 나왔대. A가 1보다 큰 수인데 로그 A에다가 B를 넣어서 음수가 나오려면 B는 어떤 수여야 돼? 예?
음?
A가 1보다 큰 수, 로그 2라고 하자. 예를 들어서 2에 여기 뭐 넣어야지 음수가 되노?
분수.
분수. 그게 뭐라 하노? 우리 그거를 0과 1 사이인 수.
아,
0과 1 사이인 수. 됐나? B는 그래서 뭐다?
0과 1 사이인
0과 1 사이인 수. 자, 이거 가지고 묻는 게 뭐고 지금?
로그 B,
로그 B의 X제. 응. 로그 B의 X는 일단 B 때문에 뭐 한다? 감소할 거고. 맞지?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다 X에다 1 넣어볼게.
음,
1 넣으면 로그 B의 A제. 밑은 1보다 떴노? 작은 수고 A는 1보다 떴노? 큰 수야. 돼요. 그러면 나는 양수 음수가?
음수,
음수 대 음수. 음수.
1 대 음수,
1 대 음수. 감소. 몇 번?
2번.
2번.